안녕하세요. 한국화 작가 유기준입니다. 이번 인물 전시는 처음에 2005년도에 첫 개인전을 시작으로 해서 10년 만에 인물화를 다시 전시를 2019년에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의 타이틀은 느와르라고 해서 검은 암흑가의 느낌은 아니고 검은색 재료를 통해서 제가 말하고 싶은 인생의 얘기를 꺼집어 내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4월 18일에서 5월 1일까지 전시를 하고 2주 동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주 우진문화공간으로 오시면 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